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네이버의 주가가 꾸준하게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면서 사실상 모든 이평선들을 재차 이탈하는 하락 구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언제쯤 주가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네이버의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사실상 오늘을 기점으로 윗꼬리 양봉 구간이 나와주고 있죠. 근데 이 윗구간에 모든 이평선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한데 모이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다? 결국은 주가 재차 반등 구간 가지고 간다, 가지고 가지 않는다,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네이버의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시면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오늘 사실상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미친 듯이 빠졌습니다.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고 있다? 오히려 윗꼬리 양봉 구간이 나와주면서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는데 오늘 강력한 매수세를 실려주고 있는 주체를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밖에 없다고요. 보세요. 사실상 신한투자증권과 모건스탠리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나와줬기 때문에 주가가 재차 어떻게 되고 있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최근까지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외국계 창구의 적극적인 매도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모건스탠리가 최근 들어서 어떻게 하고 있다? 오늘을 기점으로 매수를 연결을 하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다? 주가는 재차 상승 구간 무조건 만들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단순히 이렇게만 말씀드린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릴게요. 단 지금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도 정책 관련된 종목으로 얽히니까 어떻게 됐어요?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하셔서 보셔야 되는 게 결국은 네이버가 뭐예요? 국가대표 AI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달라진 대통령식 풍경이라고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재계에서 어떻게 이동을 하고 있다? AI로 풍경이 이동하고 있다고요. 무대의 주인공이 바뀌고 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사실상 정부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네이버를 밀어주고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이전에도 한번 경험을 해봤다, 해보지 않았다? 경험을 해봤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우리가 윤석열 정권과 그리고 문재인 정권 당시에 이 네이버의 주가 흐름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 윤석열 정권 당시에는 횡보 구간을 거쳤죠. 그리고 사실상 문재인 정권 당시에는 어떻게 됐어요? 주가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특히나 네이버의 주가가 더 큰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분명한 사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보세요. 당장 역대급 성적표를 어떻게 했다? 네이버가 받았다고요. 그럼 상반기 이미 매출 어떻게 됐어요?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결국은 주가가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기에 주목해서 우리가 보셔야 되는 게 네이버가 국내 데이터 기반 AI 경쟁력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NH투자증권이 이러한 레포트를 언제 썼습니까? 8월 11일 날 작성을 했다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주가가 사실상 윗꼬리 양봉 구간이 나와줬죠. 근데 이 윗꼬리 구간에서 사실상 NH투자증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확인해 보시자. 보세요. 4만 5천 주를 매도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NH투자증권이 사실상 최근 들어서 매도를 하고 있지만 보세요. 이 뒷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NH투자증권은 65만 주라는 엄청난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사실상 NH투자증권은 이 앞 구간에서는 어떻게 했다? 자신들의 레포트를 내므로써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려고 유도를 했지만 결국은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현 시점 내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일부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일부분 매도를 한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어떻게든 보유 비중을 줄여나가기 위한 흐름인데 결국은 뭐예요? 또다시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고점 부분에서 상당 부분 어떻게 했다? 매수를 했기 때문에 결국 평균 가격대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가격대가 지금 얼마예요? 26만 원에서 25만 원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결국은 주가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분명한 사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우리가 이 네이버의 차트를 봤을 때 어떤 방식으로 봐야 되냐? 보세요. 이 아래 구간에서 역배열 구간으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죠. 근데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저점 부분이 명확하게 나와 있다, 나와 있지 않다. 나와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리고 재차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확실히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이 정배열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외국인들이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늘렸죠. 근데 주가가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줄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사실상 48%를 가지고 가고 있는 시점 내에서 외국인들이 주가가 하락 구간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않았다는 건 결국 뭐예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외국인들이요? 외국인들이 아니라고. 결국은 개인이라는 주체에 의해서 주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거라고요. 그럼 외국인들은 결국은 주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개인이라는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이 뒷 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하락 구간이 크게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주고 있나요? 오히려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지만 이 뒷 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매도세가 강하게 실려주지 않았다고. 근데 외국인들은 자신들의 물량들 얼마만큼 매도를 했어요? 상당 부분 매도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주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결국 뭐예요? 외국인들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종목이었나요? 아니라고. 이 종목은 사실상 개인이라는 세력에 의해서 주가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만들고 있었다고요. 그럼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파악해보자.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6월 18일부터 6월 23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 보세요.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가 시티그룹, 모건스탠리, UBS증권, 하나증권, 맥쿼리증권, 외국계 창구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분명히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 외국계 창구에 자신들의 물량들을 먼저 시티그룹부터 보신다라고 하면 시티그룹 같은 경우에 자신들의 물량들 13만 주를 매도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매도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물량들 거의 대부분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UBS증권도 자신들의 물량들 거의 대부분 매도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하나증권 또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를 했나요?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편을 우리가 함께 보셔야 된다. 왜 그래요? 결국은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었던 주체인 NH투자증권이 재차 모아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신한투자증권도 어떻게 하고 있다? 재차 모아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었던 주체들이 지금 오히려 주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모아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결국 뭐예요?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특히나 모건스탠리가 지금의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건 결국 뭐다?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오히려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겐 뭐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지금 당장 내일도 변동성 심하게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내일 변동성 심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모든 이평선들을 이탈한 상황에서 재차 탈환을 하기 위한 흐름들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특히나 분봉상으로 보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알 수가 있죠. 10시에 11만 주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고, 그리고 이 저점 부분에 이탈하지 않게끔 주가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 유지하지 않고 있다, 유지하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내일 변동성 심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내일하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주가 바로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까? 절대로 급등 구간 만들어내지 않고 단기적으로 저점 부분 찍고 나서 상승 구간 나와주는데, 이 상승 구간 만들어냈을 때 단기적인 고점 부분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요? 결국은 개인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붙어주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하락 구간에서 우리 어떻게 하자? 매도 타점 잡아 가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재차 하락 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매수 타점까지도 잡아 가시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드린 만큼 명확한 타점을 확인하고 어떻게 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그리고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했지 매도를 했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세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눌린 구간이 나와주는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하지 못할 뿐더러 급등하는 구간에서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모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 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0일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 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